사랑 안녕하세요. 예수생명교회 홍혜선 선교사입니다. 네, 아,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 끝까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심하는 바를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연약한 자는 채소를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못하는 자는 먹는 자를 판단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저를 받으셨음이니라. 남의 하인을 판단하는 너는 누구뇨? 그 섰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제 주인에게 있음에 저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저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니라. 혹은 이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혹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에 확정할지니라. 나를 중히 여기는 어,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어, 죽나니 그러므로 어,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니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판단하느뇨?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뇨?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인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판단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으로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할 것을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식물을 인하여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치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식물로 맹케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받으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식물을 인하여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정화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하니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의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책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으로 좇아 하지 아니한 연고라. 믿음으로 좇아 하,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니라. 아멘. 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우리 같이 봤는데요. 어, 오늘 주님께서 주신 어, 중요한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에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으로 좇아 하지 아니한 연고라. 믿음으로 어, 조차, 조, 조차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니라. 그러니까 믿음으로 하지 않은 것이 다 죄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오늘은 이 로마서 십사 장을 이렇게 묵상케 하시면서 어, 예수님께서 왜 목수로 오셨을까? 어, 마리아의 약혼자, 어머니 마리아의 약혼자였던 그 요셉이 목수였었죠. 그죠? 어, 그런데, 어, 예수님은 물론 성령으로 잉태된 분이었죠. 성령으로 잉태됐지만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나셨는데 인간으로, 죄 없는 인간이 구세주로 오셔야 됐기 때문에 그 피로써 그 거룩한 보혈로 우리가 씻김을 당해야, 시, 씻김을 받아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의 사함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는데, 어, 사람들이 예수님이 어떤 기적을 일으키시거나 그럴 때 뭐라 그래요? 어, 저거 보라고, 저런 기적을 일으킨다고, 사람의 병도 낫게 하고 눈도 장님도 뜨게 하셨고 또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하시고 앉은뱅이도 일으키시고 문둥병장도 고치시고 수많은 기적을 예수님이 어, 보여주셨는데, 어, 그래서 어, 저기 어, 정말 선지자다, 참 선지자다, 그리스도다, 구세주다, 메시아인가 보다 사람들이 얘기했을 때 어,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어, 어떻게 나자렛에서 그런 좁은 나자렛 그런 촌 같은 데서 선지자가, 어, 그야말로 참 선지자, 어, 메시아가 나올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 뭐라 그래요? 저 사람 목수 요셉 아들 아니냐. 아빠가 목사라는 건, 목수라는 건 뭐예요? 어, 그 아들도 목수라는 얘기죠. 어, 그냥 목수인데 어떻게, 어, 메시아가 될 수 있겠냐.
예수님께서 목수의 모습으로 인간, 공생활을 하시기 전에, 그리스도로서 이런저런 많은 공생활을 하시기 전에 그렇게, 어, 목수로서 요셉 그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그죠? 어, 돌아가시고 나서도, 어, 기록에 보면 일찍 돌아가셨다 그러죠. 요셉 아버지가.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목수의 일을 그렇게 하시면서 공생활을 준비를 하셨는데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셨겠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셨겠고 또 인간들이 어떻게 사나를 참 관찰을 하셨겠죠. 공생활 전에. 어, 목수의 모습, 화려하지 않은 직업을 가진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참 하나님은 어, 어떻게 생각하면 참 무서운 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목수로 오셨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그렇게 관심을 받는 직업도 아니고 어떤 화려한 직업도 아니고 사람들이 막 인정하고 막 각광해주는, 환영하는 그런 직업도 아닌데 어, 예수님은 그런 모습으로 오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보, 보통 사람들이 어, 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좋다라든가 아니면 물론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 지혜가 있었던 것을 감탄하는 사람은 감탄했었죠. 어, 명절 때 그 성전에 이렇게 올라가다가 어떻게 돼요? 어, 올라갔다가 이제 돌아오는 길이었나요? 이제 예수를, 어린 예수를 잃어버리시죠. 성모 마리아 어머니가. 그러니까 이제 막 찾아다닙니다. 요셉, 아버지 요셉하고 그 어머니 마리아가 막 찾아다녀요. 그래서 없는데 사흘을 찾아다녀도 없었어요. 근데 딱 성전에 갔을 때 어떻게 돼요? 어, 아기, 그 예수가, 예수님이 어, 그 학자들하고 하, 그 성경에 대해서 막 이런 토론을 하는 거를 보십니다. 그런데 거기 있는 학자들이 감탄을 하죠. 어떻게 이렇게 성경을 알 수 있지? 감탄을 하는데, 어, 그 어머니 마리아가 이러죠. 왜 이렇게 우리를 애태우냐고. 우리가 삼 일 동안 널 찾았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음, 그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그때는 십 대라고 나오죠. 뭐라 그래요? 어, 내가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되는 걸 모르셨냐 그럽니다. 어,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 하나님의 명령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어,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시는 그 메시아의 그 일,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시는 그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되셨으나 어머니의 몸에서 이렇게, 어, 열 달 동안 또는 미국에서 치면 아홉 달 동안 이렇게, 음, 그 메시아를 이렇게 몸에 이렇게 임신된 상태에서 기도도 하시고, 어, 참 여러 가지 어려움도 겪으셨을 텐데, 어, 예수님은 그렇게 목수의, 목수라는 그 집안의, 그죠? 아들이었고, 그리고 그냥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그렇게 뭐 특별하진 않은데 어떻게 저렇게 마귀를 쫓아내고 어떻게 병을 고치고 저런 기적을 행할까? 근데 목수의 아들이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절대로 이 예수라는 자가 그리스도, 즉 뭐예요? 그 구원자가 될 수가 없을 것이다. 어떻게 세이비어, 구원자가 될 수 있을까? 메시아라고, 메시아의, 메시아로 왔다라는 사람이, 왔다라는 분이 어떻게 목수의 일을 하는 저런 가난한, 그죠? 부유하지 않은 그냥 평범하면 평범하고 또는 가난하면 가난했던 저런 집안의 아들로 올 수 있나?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가 태어날 때도 어, 마구간에서 태어났어요. 그죠? 그래서 manger, 구유 위에 강포에 쌓여져서 이렇게 누임을 받으셨었는데 아기 예수 때도 우리의 인간들이 생각하거나 선호하는 그러한 것은 뭔가 화려하고 뭔가 눈에 띄고 이쁘고 아름답고 세련되고 뭔가 남들에게 내세울 만한 그런 어떤 것을 어, 우리는 인간은 원하는 그런 세상의 시스템에 살고 있었고 살고 있는데 앞으로 더 할 수도 있겠죠. Materialism, 그, 어, 물질이 최고라는 materialism의 그 사상이, 황금 만능주의 사상이 전 세계에 퍼졌기 때문에 어, 오죽하면 뭐 옛날에 그런 일도 있었죠. 미국에서 어, 부모님이 돌아가셔야 어, 생명보험에도 돈을 받으니까 부모님을 죽인 어떤 미국 아들들이 있었어요. 자식들이. 그런 것도 있었고 또 한국에서도 그런 일이 있다며요. 아내, 아내를 죽여서 생명보험금 타려고 그런 무시무시한 그런 살인 사건도 있고 어, 그런 세상이 이렇게 악한데 어, 예수님은 아기 예수로 오실 때부터 어, 너의 생각과 너희 인간들의 생각과 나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다라는 이사야서의 그 말씀을 처음부터 선포하시는 분이라는 걸 우리가 참 알아야 되겠고, 또한 어떤 부잣집에서 자라나게 하셔도 될 텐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이름도 없고 유명하지도 않고 부자도 아닌 그냥 목수 집안의 아들로서 이렇게 인간으로 이렇게 자란, 인간이시며 백 퍼센트 인간, 백 퍼센트 신으로서 그 그리스도로서, 그죠? 이렇게 공생활 하기 전에 이렇게 사셨어요. 어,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 모두가 어, 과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려면 어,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관여하신 부분들을 잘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어, 여러분의 인생 중에 반복되는 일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어요. 반복되는 일들이 있어요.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 어, 여러분이 좋은 일을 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생각하실 때는 그것을 좋은 일로 생각을 안 하실 수가 있고요. 또는 여러분이 볼 때, 음, 이게 무슨 좋은 일인가? 이게 하나님한테 칭찬받을 일인가? 생각하는 일이 있을 때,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땐 그게 굉장히 칭찬받을 만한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보통 인간들은 어, 잘 먹여주고 잘 입혀주고 뭔가 인정받고 어떤 그러한 어, 자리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어, 잘해요. 그러나 어, 헐벗고 어, 길에 있는 홈리스라든가 돈도 없고 어, 길에서 구걸하는 거지들, 그죠? 어, 그런 홈리스들한테는 사람들이 잘해주지 않아요. 오늘 주님께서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으로조차 하지 아니한 연고라. 믿음으로조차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니라. 여기서 말씀하시는 믿음이라는 것은 한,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믿으며 인생을 살아야 하는 것도 있으며, 하나님이라는 분을 매일매일 우리의 믿음이라는 그, 그런, 어, 반석 위에, 어, 그분을 모셔놓고 그분과 우리가 계속 믿음 속에서 신뢰하면서, 어, 사는 것, 그것이 어떻게 돼요? 믿음 없이 하는 것은 다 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믿음 없이 우리가 숨을 쉬거나, 믿음 없이 우리가 어떤 일을 하거나, 하나님을 신뢰함 없이 어떤 일을 했을 때는 그 일은 어차피 하나님께서 죄로 간주하시기 때문에 열매를 맺지 못해요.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 백 퍼센트 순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알고도 순종 안 하는 것은 점을 치는 죄와 같다고 사무엘상 십오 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들이나 우리나 세상을 살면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일까? 과연 무엇인가? 교회를 크게 세워서 또는 선교센터를 크게 세워서 megachurch를 만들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울고 기도하고 성경 공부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헌금도 많이 바쳐서 또 커다란, 어, 선교센터도 만들고 뭐 교회도 만들고 고아원도 만들고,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과연 하나님께서, 어, 기뻐하시는 일은 무엇인가를, 어, 우리가 크리스천으로서, 어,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참 많이 생각하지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욥을 고난에 처하게 하셨고, 그리고 어, 욥으로 하여금 하나님 당신만을 찾게 하는 것, 앞을 봐도 옆을 봐도 뒤를 봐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시는 것을 알고 굉장히 슬퍼하는 욥은 처음에는 아, 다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형식적으로 말하다가, 그러다가 뭐라 그래? 아, 아예 뱃속에서 안 태어난 아이가 나보다 낫지 하면서 어, 그런 얘기도 하다가, 아, 내가 드디어 두려워하던 일이 임했다 하면서 어, 자식들이 다 죽은 거에 대한, 그죠? 어, 그것에 대한 또 두려움을 가지고 주님께 제사 드린 거에 대한 것도 본인이 알게 되고요. 정금같이 되어가는 그 과정에서 음, 욥이 정말로 찾은 보석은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이제 눈을 들어 바라봅니다 라고 하나님께 고백을 하면서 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축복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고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감히 어떤 희생을 했다라고 어, 우리는 어, 말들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수많은 주의 종들이 사실은 피해의식이 있어요. 왜냐하면 주님이 어디로 가라 그래서 갔고, 또 사역을 하라 그래서 했고, 또 제자들을 키우라 그래서 키우고 했어도 마음이 지저분한 사람들은 언젠가는 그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 주의 종들이 수많은 사람들을 기쁜 마음으로 어, 섬겼을 때 그것을 그대로 깨끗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것을 manipulate, 약간 이렇게 음, 조정을 한다 그럴까요? 약간 깨끗하지 않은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있을 때 수많은 주의 종들이 상처를 받고 수많은 선교사들이 상처를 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도대체 누구를 위해서 이런 인간들을 상대를 해야 되나, 내가 왜 이런 인간들을 섬겨야 되나라고 회의의식을 아주 많이 느끼죠. 근데 그것이 바로 주의 종으로서 가야 하는 길이고, 또 예수님도 그 길을 경험을 하셨죠. 그죠? 어, 예수님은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그 귀한 보혈을 흘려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인데, 어, 그런 사람을 뭐예요? 어, 가룟 유다라는 제자는 배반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가룟 유다한테 뭐예요? 화를 내지 않으시고 뭐라 그러세요? 너는 마귀다 라고 요한복음에 말씀하십니다. 너는 태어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낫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어, 우리 크리스찬들이 믿음의 과정을 가면서 어떤 부분, 어떤 분들은 엔트리 레벨, 어, 초보 믿음을 갖고 있는 분들도 있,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어, 또 어떤 분들은 중간 정도 수준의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성령님으로부터 정말 믿음의 선물을 받아서 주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믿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주님이 왜 목수의, 목수라는 그런 요셉의 목수의 아들로서 그 인간의 모습으로 사셨을 때 그런 어, 평범하거나 또는 가난한 집에서 살게 하셨을까? 또는 왜 예수님은 목수일을 하셨을까? 오병이어 기적처럼 어, 뭐예요? 오병이어 물고기 두 마리와 빵 다섯 개로 떡 다섯 개로 오천 명 이상을 먹이게 할 수 있는 그런 영권이 있으신데, 하나님께 물론 기도드리고 해서 그렇게 된 것이지만 그러한 수많은 기적을 일으키실 수 있는 구세주신데도 어, 예수님은 화려한 생활을 어, 절대 어, 추구하지 않으시고 그저 사람들을 만나서 그 사람들 안에 있는 사탄마귀 귀신들을 내쫓으시면서 그 사람들을 치유하시고, 그리고 그냥 평범한 사람들하고 함께 하시는 걸 참 기쁘게 여기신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직장을 다니실 때, 회사를 다니실 때, 또는 비즈니스를 하실 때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시는데 그 만나시는 사람들 속에요, 사실은 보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말 똑똑한 사람들은 이미 어떤 자리에 앉아 있고 어, 어떤 인정을 받는 그러한 어, 것이 아니라 어, 그 작은 사람 속에 있는 예수님, 그 작은 겸손한 사람 안에서 살고 있는 예수님을 느끼고요. 어, 또 그 사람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기도하는 그러한 어떤 소소한 행복, 소소한 믿음 생활, 소소한 신앙 생활이 사실은 굉장히 귀하다라는 걸 우리 예수생명 온라인 가족, 오프라인 가족이 깨닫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요. 어, 오늘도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사랑!